황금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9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1경기 요미우리 vs 히로시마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모리타 슈냐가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3일 야쿠르트와 쿄세라돔 경기에서 6이닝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모리타는 이번 시즌의 투구로 본다면 돔구장 특화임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히로시마 상대로 8월 27일 원정에서 4. 1이닝 3실점 패배를 당했지만 홈이라면 이야기는 다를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히로시마 토요카프는 오세라, 다이치가 시즌 8승에 도전한다. 3일 DeNA와 홈 경기에서 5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오세라는 역시 홈에선 강한 투구라는 걸 증명해 보였다. 8월 27일 요미우리 상대로 홈에서 6이닝 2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홈과 원정의 괴리가 있는 투수라는 점이 가장 큰 변수로 작용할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토고 쇼세이 상대로 토코다의 2점 홈런 포함 4점을 올린 히로시마의 타선은 요미우리의 불펜 공략 실패가 아쉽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요미우리 승 전날 경기는 1, 2회의 공방전에서 모든 경기가 끝나버렸다. 토코다가 와르르 무너진 건 히로시마로선 슬픈 소식. 전날 토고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모리타도 살짝 불안함은 있는 편이다. 하지만 모리타는 돔구장 강점은 확실한 투수. 오오세라 역시 이번 시즌 요미우리에게 강한 투수긴 하지만 후반기에 오오세라는 전반기와는 다른 투수다. 그리고 요미우리 타선은 홈 경기의 안정감은 기대를 걸어도 좋은 레벨이다. 전력에서 앞선 요미우리 자이언츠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이 경기 야쿠르트 vs 주니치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피터 램버트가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3일 요미우리와 쿄세라돔 경기에서 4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램버트는 최근 3경기 연속 부진의 문제가 터지고 있는 중이다. 특히 홈 경기에서 좋지 않고 주니치 상대로도 원정에서 6이닝 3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건 이번 경기에 상당한 불안 요소다. 전날 경기에서 마츠키히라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요시다를 공략하면 서 3점을 올린 야쿠르트의 타선은 홈런이 나오지 않을 때의 문제를 여실히 보여준 바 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주니치 드래곤즈는 카네마루 유메토가 1군 복귀전을 가진다. 24일 히로시마 원정에서 5이닝 5실점 비자책 패배를 당한 뒤 2군으로 내려갔던 카네마루는 확실한 휴식을 취하고 온 상태다. 야쿠르트 상대로 5월 27일 원정에서 6이닝 1실점 호투를 해냈는데 홈런을 얼마나 막을 수 있느냐가 이번 경기의 성패를 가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오쿠가와 상대로 2점을 올리는데 그친 주니치의 타선은 15명의 주자를 내보내고도 2점이라는 심대한 문제를 일으켜버렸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주니치 승 전날 경기는 타선의 집중력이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주니치는 수많은 찬스를 날려버린 반면 야쿠르트는 적은 찬스를 잡아냈다는 게 포인트. 그러나 지금의 램버트에겐 솔직히 기대라는 게 무리고 야쿠르트는 좌완 상대 타격에 기복이 있다. 선발에서 앞선 주니치 드래곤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3경기 라쿠텐 vs 세이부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우치 세이류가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31일 니폰햄 원정에서 5이닝 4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우치는 불펜에서 돌아와서 안정적인 투구를 과시해 보였다. 세이부 상대로 이번 시즌 마에바시 원정에서 5. 1이닝 1실점 투구를 과시했는데 야간 경기 등판 시 기복을 얼마나 줄이느냐가 관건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이마이와 세이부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6점을 올린 라쿠텐의 타선은 원정의 부진을 홈에서 극복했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세이부 라이온즈는 스미다 치히로가 시즌 10승에 도전한다. 31일 오릭스와 홈경기에서 5이닝 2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한 스미다는 투구 내용에 비해 타선과 불펜의 도움을 잘 받지 못하고 있는 중이다. 라쿠텐 상대로 8월 9일 홈에서 7. 2이닝 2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이마이 뒤에 스미다는 확실히 위력적임을 잊어선 안 된다. 전날 경기에서 키시와 니시구치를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5점을 올린 세이부의 타선은 홈 경기의 부진을 원정에서 어느 정도 극복했다는 점이 다행스럽다. 그러나 후반의 찬스를 놓치면서 승리를 날려버렸다는 건 후유증이 남을 듯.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라쿠텐 승 이마이가 무너졌다. 라쿠텐 킬러가 무너졌다는 건 스미다 역시 불안할 수 있다는 이야기. 거기에 최근 라쿠텐 은 좌완 상대 장타력이 은근히 좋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 주목해야 한다. 결국 세이부의 타선이 얼마나 힘을 내주느냐지만 우치의 최근 투구는 키시보다 훨씬 더 나은 편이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상성에서 앞선 라쿠텐 골든 이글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4경기 한신 vs 요코하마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한신 타이거즈는 이토 마사시 시즌 5승 도전에 나선다. 3일 주니치 원정에서 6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이토는 홈런 2발에 무릎을 꿇은 바 있다. 원래 홈에서 상당한 강점을 가진 투수인데 DeNA 상대로 원정에서 7이닝 1실점 승리를 했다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크다. 전날 경기에서 앤서 니케이의 투구에 막히면서 5안타 완봉패를 당한 한신의 타선은 우승 직후의 후유증을 이겨내지 못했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요코하마 베이스타즈는 아즈마 카츠키가 시즌 13승에 도전한다. 3일 히로시마 원정에서 8이닝 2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했던 아즈마는 홈에 비해 원정 투구가 훨씬 더 좋은 투수라는 걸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한신 상대로 홈에서 7이닝 2실점 패배를 당했지만 코시엔의 서의 아즈마는 호투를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스포츠 경기 추천픽 요코하마 승 우승팀이 패배했다. 하지만 축승의 여파와 모티베이션의 부재를 고려한다면 오히려 이기는 게 이상한 상황이긴 했다. 이번 경기는 전날 경기보다는 팽팽한 경기가 될 가능성이 있는 편. 하지만 이토의 투구는 최근 살짝 아쉬움이 있고 아즈마의 투구는 원정에서 빛을 발하는 편이다. 그리고 DeNA의 불펜도 이번 경기까지는 기대를 걸 여지가 많다. 선발에서 앞선 요코하마 베이스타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황금 스포츠 마이너스 추천픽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